저 하늘 너머를 보세요. 선택받은 자들이여. 별의 축복을. 축복이 내리리니.
ちょっと厄介な相手だな。俺の仲間に手を出すのは許さないぞ。
고통을 즐겨라. 생의 마지막 감각일 테니.
아, 난 꽤 비싼 몸이라고.
본때를 보여주지.
당신은 죽어서 비료로 쓰이는 편이 더 유용할 것 같군요.
자비로운 레코스시여, 우리 굽어 살피소서.
네가 다음 상대야? 승부를 내겠어. 궁극 오이! 핫!
별의 자녀들은 구원받을 거예요.
長話はもうおしまいです。うりゃー！レムがお相手します。外しませんよ。レムが宙を下します。なかなかやるな。
여왕님 등장.
なかなかやるな。
핫!
후.
한판 붙어줄게.
별이 우리를 인도합니다.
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일어서거라.
어리석군요. 끔찍할 정도로.
相手に不足はありません。はあ。やあ。
초특급 메이드 클로에가 간다.
혓!
そろそろ始めましょうか。
저를 의심하는 건가요?
몸 좀 풀어볼까?
長話はもうおしまいです。
시간을 낭비할 순 없어요.
이제 내 실력을 보여줄게.
저 하늘 너머를 보세요. 도와주세요.
ご心配なく。はあ。
차.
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약골이랑 싸우기 싫은데.
始めます。やあ。はあ。
주문은 결정했어?
별이 우리를 인도합니다.
자,
성스러운 빛이
모두를 구원하길.
네가 다음 상대야? 너 정도 수준에게 질 수는 없지!
별의 자녀들은 구원받을 거예요.
承知いたしました。
이제 내 실력을 보여줄게.
건방지네.
넌 처형이야.
헛! 별이 우리를 인도합니다.
한판 붙어줄게.
<laughs> 여왕님 등장.
相手に不足はありません。参りましょう。
끝장낼게.